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조금 편안하게 그 제가 요 근래에 맞이했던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그, 그 얼마 전에 오십 대와 육십 대를 대상으로 해서 그 이제 특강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전에는 뭐 상담에 대한 이야기니까 얼마든지 했었는데 오십, 육십 대는 이게 조금 대중 강연이니까 이네들의 특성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노인네들을 이제 면밀히 살펴볼 기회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퇴임을 맞이하는 남자들은 이제 퇴임이고 뭐 여자들도 이제 그 정도 나이가 되면 일을 했을 경우엔 퇴임이고 가정생활을 했어도 이제 음, 그 막 애들을 막 억시게 키워내는 시기는 한 차례 지난 그 즈음인데, 이 시기에 사람들이 맞이하는 큰 문제를 꼽으라면은 경제 문제, 그리고 건강, 그리고 인간관계, 이 세 가지더라고요. 자, 그런데 경제 문제, 건강, 인간관계에서 제 영역은 사실은 이 상담이니까 이게 인간관계에 초점을 둬야 되겠는데, 오늘은 제가 뭔가 이렇게 좀 생각한 바가 있어서 이 경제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은 나누고 싶어요. 경제 문제가 의외로 이 사람네들의 하여튼 머리를 짓누르고 있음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많은 분들에게 물었어요. 아니, 그 근래에 백 세 사는 시대를 맞이했잖아요. 그래서 장수를 하게 되었는데, 어? 조금 그동안 돈 벌어서 다 뭐 하셨느냐, 이제 우스갯소리처럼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억시게 돈을 벌기는 했다는 거예요. 돈을 벌었는데 그거를 다 자녀 교육비로 다 쓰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웬 자녀 교육비에 그렇게 다 썼느냐 그랬더니, 자기네 세대가 어떤 세대냐 하면은 자기네 부모님들을 헐벗고 뭐 이렇게 북한에서 이 내려오고 뭐 그렇게 거의 뭐 거지 수준에서 시작을 자기 부모님들은 했는데, 그 부모님들이 죽기 살기로 헌신한 덕분에 자기네들은 그래도 대학교도 나오고 좋은 직장에도 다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자기네들은 뭐를 경험한 세대냐 하면은 교육을 통해서 중산층으로의 진입을 몸소 겪은 사람들이래요. 자, 그러니까 아주 가난했어도 대학교를 나와서 직장을 다니면 중산층의 생활을 누릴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네들은 교육의 가치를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결혼해서 낳은 자녀들에 대해서 교육비만큼은 아낌없이 써야 된다라는 거에 아주 화신이 되었대요. 그래서 조기 유학 또 뭐 이 조기 교육 이런 것들을 위해서 뭐 부인하고 상의를 해서 또 좋은 학군으로의 이사 이런 것들을 위해서 물불을 안 가리고 있는 돈 없는 돈을 다 끌어 썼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과도한 경쟁 분위기에 몸살을 앓았잖아요. 그 속에서 경쟁력을 갖춘 애들도 부지기수로 많지만 그 못지않게 경쟁력을 갖추지 못해서 루저, 즉 패자로서 이 살아가는 자녀들이 많이 양산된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게 돈을 쏟아부었는데 잘된 자식도 있고 또 루저처럼, 어? 히키코모리처럼 이 집을 안 나가는 자녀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이제 이게 자녀 교육이 어지간히 끝났는데 그 경쟁력을 갖춘 애들은 좋은 학교를 나와서 좋은 직장을 다니는데 이네들은 지금 막 소비 문화가 너무 어? 이게 활성화됐기 때문인지 자기네들 살기에 급급하지 부모를 도울 여력이 없대요. 성공한 애들도. 자, 그런데 소위 루저라고 하는 그 자녀들은 취직을 못해서 아직도 부모와 같이 산다는 거예요. 즉 부모에게 얹혀 사는 형상이래요. 자, 이렇게 되니까 자기네들이 그동안 부은 돈은 자식이 잘 되면은 뭔가 우리도 덩달아서 응? 응? 그냥 그냥 살 수 있겠지 했는데 그것이 산산조각이 나, 나버렸다는 거예요. 잘된 아, 아, 애들은 자기 살기에 바쁘고, 어? 이게 경쟁력을 못 갖춘 애들은 오히려 부모에게 의지해서 사는 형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보면서 야, 이거 심각한 사회 문제구나.
이제 더 이상 이럴 수는 없구나. 응? 그래서 저는 그분들에게 그랬어요. 왜 진작, 응? 자, 우리는 너희를 이 정도로 도와줄 수 있고, 자, 그 다음부터는 니들이, 응? 스스로 굴러가라. 우리는 우리 살 준비를 할란다. 왜 이렇게 얘기 못했습니까? 그러니까 그분네들 얘기가 부모님들 헌신에 의해서 우리가 중산층으로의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의뢰의 자녀에게도 그렇게 해줘야 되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날 그네들이 맞이한 현실은 노인 빈곤이에요. 이게 우리 사회에 굉장한 심각한 문제더라고요. 제가 좀 오래되긴 했습니다만 어떤 사회복지학과 교수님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한국과 일본이 이 노인층 인구가 아주 급증하는데 일본의 노인들은 한국의 노인보다 열다섯 배 내지 열일곱 배 부자래요. 한두 배가 아니고 열다섯 배 내지 열일곱 배. 그네들은 전란을 겪고 막 등등 해서 자녀들에게 일찍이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도와주구마 그러고 우리는 우리 살 준비를 할란다 하고 이 노인네들이 돈을 안 쓴대요. 그래서 일본은 이게 사회 문제가 될 정도로 돈의 흐름을 차단하니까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노인 소비를 장려한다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 굉장히 교육 덕분에 우리가 그 한국 한강의 기적을 이룬 아주 특이한 나라이긴 해요. 자, 그런데 교육의 덕을 본 나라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노인 빈곤이 오늘날 큰 사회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되느냐를 갖고서 이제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이미 어쩌겠어요. 돈은 다 썼고. 자, 그래서 그분네들에게 이제 저는 무슨 얘기를 해야 하기 시작했느냐면, 자, 어떻게든 살긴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응? 이제 자식에게 의지할 수도 없고. 자, 그런데 이분네들 얘기가 젊은 애들도 일거리가 없는데, 응? 우리 퇴임한 우리들에게 무슨 일거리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래도 여자들은 뭐 요양보호사니 뭐 그 남의 집에 가서 일을 그 가정 일을 도와준다든가 아이를 돌본다든가 해서 소소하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남자들은 거의 절벽 현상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참 하는데 이야기하는 이도 가슴 아팠고 듣는 저도 상당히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서 저는 용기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누군가와 싸우면은 강자가 용서를 먼저 구하거든요. 누가 이겼든 졌든 이 문제가 아니라 강한 사람이 자기를 낮출 수 있어요. 이렇듯이 어차피 우리가 이제 노인 빈곤에 처해져 있는 분들은 자, 과거에 떵떵거리고 살았던 말았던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말고 과감하게 눈높이를 낮춰서 할 수 있는 일을 하자는 얘기예요. 과감하게 눈높이를. 그래서 어떤 분은 자기는 교감 출신인데 퇴임하고 이 학교에, 초등학교에서 그 아동 보안관 노릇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박수를 쳐준 거예요. 응? 보안관. 자, 어떤 분은 기꺼이 이 수의 자리를 이제 찾아보는데 그것도 경쟁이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보안관이나 수의나 이런 것 정도가 아니라 그 이제는 직업의 귀천, 일의 귀천을 따지지 말고 활동할 수 있는 것은 해서 푼돈이라도 벌자는 얘기예요. 돈이 적으면 적은 대로 일할 수 있을 때 우리 정신이 건강해요. 제가 그 전에 오래전에 그 유학을 갔더니 거기에서는 이 사람이 이 직업이라는 것을 굉장히 신성시하는 분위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이 vocational psychology, 즉 직업 심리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자, 일이라는 것은 돈벌이 수단이기도 하지만 그 이상으로 내 존재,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응? 그 노인 빈곤에 처해져 계신 분들은 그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자기 부담 없이 자기 할 수 있는 일에 정부치고 이 건강을 유지하셔야지, 아니면 큰일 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노인들이 당면하고 있는 삼 대 문제가 경제, 건강, 그리고 인간관계인데, 가장 이제 지금 절실한 것은 이 경제 문제가 아닌가, 오늘날. 그래서 이 경제, 가난은 하늘, 그 하늘도 못 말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 경제나 건강이 받쳐줘야 인간관계도 가능해요. 그래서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우선적으로 이 일, 일을 응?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과거에 자녀를 위해서 너무 과잉으로 소비한 게 이제 문제이긴 한데 이미 지나갔으니까 할 수 없고, 이제부터는 내가 정부치고 일할 수 있는 거, 그게 아주 응? 그 보잘것없는 일이라도 내가 정부치면 그 자체는 굉장히 소중한, 응? 것이고, 거기에서 자기 존재, 존재를 확인하고 또 삶의 어떤 활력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눈높이를 낮춰서 어떤 거든지 할 수 있는 거를 찾아서 거기에 정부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